미국의 옐로스톤 국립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구천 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미국 최대의 국립공원이라고 합니다. 유황 성분이 포함된 물이 바위를 다 이렇게 덮어서 전체적으로 누렇게 돌들이 변화되다 보니까 옐로우, 옐로우 그런 바위들의 공원 해서 옐로스톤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미국인들도 이곳에서 캠핑을 하는 것 평생에 한 번은 가보고 싶은 그런 리스트에 있을 정도로 그런 큰 그리고 천혜의 자연을 자랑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곳의 생태계가 점점 파괴되어 가고 있었는데 원인을 찾아보니 늑대로 인한 생태계 파괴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공원은 늑대로, 늑대들이 많기로 소문난 곳이어서 가축과 사람을 공격한다는 이유로 늑대 사냥이 성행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이십육 년에는 마지막 남은 한 무리의 늑대가 사람의 손에 의해서 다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오 년에 옐로스톤 늑대 복원 프로그램을 시작해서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캐나다에서 서른한 마리의 늑대를 다시 들여와서 거기에서 자라게 하고 이 늑대 복원 프로그램이 성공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한편 동물의 한 종이 그 생태계에 없다 한들, 아니 늑대 정도 없는데 뭐 어떻겠습니까? 굳이 가축과 사람을 공격하는 늑대를 많은 예산 들여가지고 그렇게 다시 들여서 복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생각도 해볼 수 있겠지만 늑대가 사라지면서 사심, 사슴과 같은 초식 동물들이 늘어나면서 식물의 새싹들, 어린 나무들, 줄기와 뿌리까지 다 닥치는 대로 먹어서 어, 특별히 작은 동물들이 살아갈 은신처들이 다 사라지고 또 소형 동물의 생존까지 위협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늑대가 복원되어서 다시 숲으로 돌아오게 되자 사슴의 개체수가 적어지고 다시 식물계가 왕성하게 일어나고 소형 동물의 은신처가 많이 생겨나게 되고 또 온 숲이, 온 공원이 또 아름다운 생태계로 다시 태어나고 회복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기사를 보면서 야, 세상에 존재하는 것 중에서 필요 없는 것은 없구나. 늑대마저도 생태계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그런 존재였구나. 우리의 선입견으로는, 선입견으로는 없어도 될 것 같은 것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꼭 있어야 될 이유를 가지고 창조하셨구나. 여러분, 여러분의 선입견으로 없어도 될 것들을 아마도 여러분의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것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를 통해서 볼 것은 우리의 인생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신 모든 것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그 어떤 것 하나도 필요 없는 것을 주신 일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면 인생에 필요 없는 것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말씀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들, 때로는 여러분의 선입견, 여러분의 경험을 통해서 이것은 내 인생에 없었으면 좋겠어 하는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여러분 감사함으로 받아 오히려 그것까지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로 만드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필요 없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인생의 실수와 쓰디쓴 실패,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에 지우개가 있다면 지워버리고 싶은 그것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바라볼 수만 있다면 그 모든 것은 우리 인생에 가장 적절하고 가장 감사가 넘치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실수와 실패와 아픔, 아니, 내 인생에 이런 것들이 다 사라졌으면 좋겠어. 하지만 여러분, 실수와 실패와 아픔이 없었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우리는 고난의 터널을 빠져나오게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강하게 기억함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유가 실수와 실패와 아픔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인들에게는 인생의 모든 것들 그 하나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인생에 여러분의 주신 많은 것들, 때로 내가 감사의 조건이 있다면 그렇지 못한 조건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오늘 생각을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 감사하지 못한 것들도 감사할 조건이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하박국 선지자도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처한 상황 그리고 그의 결단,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하박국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겠다라고 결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이 확정되어서 이제 곧 북쪽의 이방인들이 쳐들어오기 직전이었습니다. 잔인하기로 소문난 이 바벨론의 사람들, 그 군대의 말, 말발굽에 처참히 짓밟힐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동족이 죽어가는 것을 볼 날이 곧 올 것에 하박국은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사업이 기웁니다. 대출 이자도 갚기 힘든데 금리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노후 대책도 없는데 직장에서 명예퇴직 통보가 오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거래가 파산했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고, 가까운 사람들 고개 돌리고 형제들에게도 더 이상 손볼 일 형제들이 없습니다. 인생 부도의 날을 맞은 사람과 같은 마음, 바로 그 마음이 하박국의 마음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 피를 말리는 상황 속에서도 하박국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겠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상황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박국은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상황 속에도 이런, 이런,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게 될 것인지 생각하면서 우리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러분, 삶에 나만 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초반에는 계속 있고 있고의 삶을 사는데 인생이 이제 후반에 접어들게 되면 계속 없고 없고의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 친구도 좀 멀어지고 또 우리의 육신도 연약해지고 가진 것도 적어지고 없고 없고 앞으로 아무것도 남아있는 것이 없고 가난과 빈곤의 삶이 찾아올 것이 불보듯 뻔한 일. 하박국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나는 그 상황이 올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하고 감사하겠다, 이 결단을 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박국은 심리적으로 극심한 고통과 압박이 찾아올지라도 내 정신적인 고통의 자리에서도 여호와 하나님 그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감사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대한 말씀을 듣고서 하박국은 창자가 흔들렸고 자신의 입술도 마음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입술이 떨려오고 몸이 떨려왔습니다. 뼈가 시릴 만큼 몸이 힘겨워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신적인 힘겨움을 넘어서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신적인 힘겨움, 삶의 여러 가지 심리적인 불안과 두려움, 그 자리에서조차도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이 바로, 바로 믿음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보는 것, 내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온전한 믿음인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박국은 극심한 위기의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경제적 파탄이 찾아올지라도, 심리적이고 정신적인 고통과 압박이 찾아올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은 그 현실 가운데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겠다, 이렇게 그 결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결단이 저와 여러분의 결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좋을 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조금만 힘겨워도 모두가 감사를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근데 신앙인의 감사는 이런 감사와 다른 감사죠. 신앙인은 끝까지 감사하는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경제적 파탄 속에서도, 정신적 고통 속에서도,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찾고 찾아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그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사람이 바로 참 신앙인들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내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시고 좋은 것으로 채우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상황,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는 자들의 고백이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말씀, 여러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고 우리 그 말씀을 또 삶으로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여러분, 지난 인생에 버리고 싶은 순간이 있으십니까? 내 인생에 그 일만 없었으면 하는 그런 사건들이 있으십니까? 내 인생에 사라져버렸으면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것 속에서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실 수 있는 참 신앙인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뉴욕 재활병원과 또 그 병원 벽에 붙어있는 기도문을 한국에 있는 실로암 병원, 우리 김선도 목사님, 예, 또 시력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선한 영향력을 많이 미치고 또 많은 사람에게 개안 수술을 통해 빛을 보여주신 이 실로암 안과를 운영하는 목사님이시죠. 이 실로암 안과 병원은 벽에 어느 환자가 쓴 기도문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한 번 정도 읽으시고 나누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면서 여러분의 고백으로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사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습니다. 많은 일을 하려고 건강을 구했더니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어 부유함을 구했더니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자 성공을 구했더니 뽐내지 말라고 실패를 주셨습니다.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삶 그 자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구한 것 하나도 주어지지 않은 줄 알았는데 내 소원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삶이었지만 미처 표현 못한 기도까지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나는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이 이런 삶인 줄로 믿습니다. 삶의 모든 것이 다 감사의 제목이다. 이 감사의 제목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질병도 들어가 있어요. 연약함도 들어가 있어요. 가난도 들어가 있어요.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고 오히려 상황이 나빠졌는데 그 가운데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뭐가 달라졌을까요? 기도하는 자신이 달라졌어요. 내 자신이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발견해내는 사람으로 성숙해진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이 변화되고 보니 불행인 줄 알았던 자리, 실패인 줄 알았던 자리가 오히려 감사의 자리로 바뀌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전에는 주셔야 감사했습니다. 이전에는 무언가 받은 것이 있어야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감사는 안 믿는 사람들도 하는 감사죠. 감사를 잘 모르는 어린아이들도 하는 감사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보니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주셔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로 주셨음을 깨닫고 이제는 약함도 감사, 실패도 감사, 질병도 감사, 가난도 감사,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기에 그 모든 것이 다 감사의 제목이 되어버렸다. 이것이 참 신앙인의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감사를 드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월이 지나고 노년이 되고 또 인생의 많은 것들에 힘써서 투자하고 힘써서 일했는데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 속에서도 신앙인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찾고 하나님이 주신 감사를 찾아내어서 감사의 제사로 올려드리는 사람들이 바로 신앙인이다. 따라하겠습니다. 신앙인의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에 감사할 수 없는 중에 감사할 때 삶의 모든 것이 감사함으로 또 다른 감사의 통로가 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감사를 훈련하고 그 감사를 삶으로 살아낼 수 있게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입술을 벌려서 선포하고 찬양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순천중앙교회를 바라볼 때 여러 가지 참 저력이 있고 또 은사도 많고 그동안 쌓아온 실력들도 있고 좋은 역사도 많습니다. 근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어요. 이 공동체성, 그리고 그 공동체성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나누는 것이 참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나눈다고 해서 뭐 지역사회에 나누고 어려운 분들에게 나누고 이건 너무나도 잘하고 계셔요. 근데 나눈다, 간증을 나누는 거예요. 찬송을 나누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나눔의, 나눔이 살아있는 교회가 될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엔엘에스를 통해 소그룹 나눔을 해봐요. 그 나눔 속에 평범한 이야기들을 나눠요. 내 삶이 이렇고 기도 제목이 이렇고 신앙생활 이렇게 해왔고, 근데 그런 나눔 속에 마음이 열리고 은혜가 주어지고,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수십 년 순천중앙교회를 다녔는데 신앙에 이렇게 나누어 보면서 저분이 그런 분인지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누다 보니 야, 저분의 삶에도 나와 같은 고민이 있고 저분의 삶에도 위대한 간증이 있고 다시 보게 되었다는 거죠. 나눔이 필요합니다. 중보기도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하나님께서 그동안 잘 준비하셔서 이미 중보기도 사역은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중보기도 팀과 함께 협력하신 분들을 통해 잘 세팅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아동부실 여러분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잘 세워진 그 첫 사역으로 중보기도 사역을 열었어요. 깨끗한 공간에서 잘 세팅된 자리에서 충성하는 우리 중보기도 팀과 함께, 또 칠십여 분의 헌신자들과 함께. 여러분, 중보기도도 나눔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나눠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나누어진 것을 가지고 헌신하면서 함께 기도 사역을 이루는 중보 사역자들이 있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것은 그 기도를 함께 드린 후에 응답받았다라는 것을 나누는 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는 자리가 너무나도 적습니다. 입술을 벌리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감사를 훈련하고 감사를 삶으로 살아낼 수 있게 하는 일, 입술을 벌리는 일인 것입니다. 입술로 표현하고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에요. 입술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주신 믿음과 주신 감사의 마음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믿기만 해서는 안 돼요. 세상 앞에 나는 그리스도 믿는 사람이라고 시인하는 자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입술로 내뱉지 않으면 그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고백하는 거, 여러분의 신앙을 이 앞에서 한번 고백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내 고백을 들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고백을 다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살려고 하잖아요. 고백은 곧 우리를 성숙으로 이끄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믿으면 말을 하게 되어 있고, 말한 것은 살아내게 되는 것이 신앙인의 삶인 것이죠. 그 시작이 입술을 열어 나누는 것이에요. 스탠리 존스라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인도에서 그를 성자로 부를 만큼 인도 선교에 삶을 다해서 헌신한 선교사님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열심히 선교를 하다가 팔십구 세에 갑자기 중풍이 걸려 쓰러져 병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인도에서는 치료가 안 됐어요. 그래서 후송해가지고 미국 보스턴으로 병원으로 이송해가지고 거기에서 치료를 합니다. 그런데 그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에게 이 스탠리 존 선교사님이 요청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간호사 선생님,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저를 보실 때마다 스탠리 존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좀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 선생님들이 듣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좀 황당한 어르신이구나. 아니 선교사님, 제가 그 성전 미문에 앉은 그 안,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운 베드로도 아닌데, 요한도 아닌데, 부흥사도 아닌데 어떻게 그런 말을 외칠 수 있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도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은 죽은 사람 아, 어, 말도 들어준다는데 죽어가는 노인의 말을 들어주게나 하면서 그 말을 좀 요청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 선생님들 어쩔 수 없이 볼 때마다 외쳐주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 외칠 때 어떻게 했겠어요? 마지못해 하는 스탠리 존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뭐 이렇게 마지못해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계속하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마지못해 말했던 의사와 간호사들이 처음에는 말조차도 어색했는데 후에는 그 말에 간절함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힘이 들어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고 확신 있는 말로 스탠리 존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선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감사하게도 이 일을 이야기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육 개월 만에 선교사님이 그 중풍, 팔십구 세에 중풍 맞아서도 일어나게 되셨다는 거예요. 병원에 들어올 때는 들것에 실려서 들어왔는데 병원에 나갈 때는 자기 두 발로 당당하게 걸어서 나갈 수 있어, 있게 되었고 다시 선교지로 돌아가서 부르실 때까지 자기의 인생을 들여 헌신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구십 세 가까운 노환자가 중풍에서 완쾌될 수가 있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일 것입니다. 모두가 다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의 믿음이 대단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에게 주신 사명, 인도 선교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아직 남은 사명 감당하라고 살려주셨을 것입니다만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이 있어요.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보여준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있는가, 우리가 나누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있는가, 우리가 하는 말들이 곧 우리의 확신이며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는 살아도 주의 것, 죽어도 주의 것인 참 그리스도인의 그 행복을 지금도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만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자리에, 때로는 상황의 열악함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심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심어 놓으신 모든 감사를 찾아서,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그것을 찾아서 여러분의 입술로 선포하고 고백하고 나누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 감사를 선포할 때에, 그 감사를 나눌 때 주님께서는 그 감사의 선포를 길 삼고 또 다른 감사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신앙의 한 해를 보내고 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대림절이 다음 주에 찾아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 주님이 오실 길이 예비돼야 되는데 여러분 주신 감사를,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감사를 여러분의 입술로 선포하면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